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가복음 11장 20절로 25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법칙과 응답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달리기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한 선수가 빨리만 달리려는 생각을 가지고 경기 규칙을 무시하고 아무리 빨리 달려도 그에게 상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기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철야하고 금식하며 아무리 부르시어 기도하여도 그 기도가 올바른 법도에 따른 기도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응답은 받지 못할 것입니다. 기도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0절 이하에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너무 놀라 예수님께 나무가 말랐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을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기적을 가져올 수 있는 위대한 기도의 비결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하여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기도의 법칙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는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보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인간의 이성적이고 한정적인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 독생자 예수님을 내 구주로 모시드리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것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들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인간으로서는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었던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약속 위에 굳게 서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고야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러서지 않는 기도를 하여 확신이 다가왔으면 이제는 담대한 명령을 해야 합니다. 불안과 고통은 떠나갈지어다. 가정은 화평케 될지어다. 이렇게 믿음과 말씀을 일치시켜 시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에는 기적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회교의 나라 파키스탄에서 복음 전도 집회를 할 때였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제약이 어찌나 심한지 집회에서 마이크를 쓰지 못하도록 당국에서 규제했습니다. 마이크 없이 첫날 집회를 인도했더니 목이 아프고 잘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이크를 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튿날 성회 장소에 가보니 경찰관 두 사람이 와서 아픈 자녀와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병이 낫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었더니 경찰들이 스스로 마이크 시술까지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졌으면 마음속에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확신이 오면 바른 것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셋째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용서를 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 응답과 용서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모든 일은 먼저 인간의 생각을 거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남을 미워하면 미워하는 생각이 먼저 나를 거쳐나가고 남을 저주하면 저주하는 생각이 먼저 나 자신을 거쳐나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저주하기 전에 나 자신이 먼저 미움과 저주로 물들여집니다. 마음에 미움이 가득 차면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유대가 단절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여도 응답되지 못하고 계신 분은 혹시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한 것이 없나 먼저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리 미운 사람이 있더라도 축복의 말을 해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하나님이시여 저희 시어머니를 축복해 주옵소서라고 말한다면 그 축복이 먼저 며느리 자신을 축축히 적셔놓고 시어머니에게 가게 되며 시어머니가 주님 며느리를 사랑합니다라고 하면 그 사랑이 먼저 시어머니를 점령하고 며느리에게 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 로마서 12장 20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고 하였습니다. 또 로마서 12장 14절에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하였습니다. 원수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여러분이 축복의 말을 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이 마련되므로 하늘문이 열리고 축복이 쏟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몇 사람만 모이면 곧잘 남의 흉을 봅니다. 이에 동조하여 여러분도 같이 흉을 보면 여러분 자신도 같이 더러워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에 있게 되면 화제를 다른 화제로 바꾸시든가 아니면 그 자리를 떠나가야 여러분 자신이 오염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하간 여러분들은 용서해주고 언제나 축복의 말을 함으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의 긍정적 자세를 갖출 수 있어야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의 법칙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마음에 의심치 말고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확신이 오면 입술로 담대한 시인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갖추기 위해서 남을 용서하고 언제나 다른 사람을 축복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같은 기도의 법칙들을 기도 생활에 그대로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기도에는 무화과나무의 잎까지 바싹 마르는 기적뿐 아니라 이 산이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는 기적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으며 또다시 기도한 즉 비가 내리고 산천초목에 많은 과실이 맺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인이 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법칙대로 기도하면 반드시 역사가 나타나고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에 힘을 다하여 시간을 얻든지 못 얻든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축복을 누리며 나누어 주는 생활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효과 있고 능력 있는 기도를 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